네, 반갑습니다. 저는 주식회사 휴이노의 길영준 대표이사입니다. 저희 회사에서 만든 제품은 생체 신호를 편하게 측정할 수 있는 웨어러블형 의료기기이고요. 기존의 의료기기는 수천만 원에 달하는 비용을 들여야 하지만 생체 신호 정보를 측정할 수 있다는 부담감이 있었는데, 이런 것들을 이제 사용자들이 좀 더 간편하고 좀 더 쉽게 측정하고 정확하게 분석해 줄 수 있는 제품들이 필요로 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러한 제품들을 생산하게 되었고 기획하게 되었습니다. 저희 회사에서 준비된 제품은 손목시계형 제품과 가슴에 부착하는 패치형 제품이 있고요. 두 가지 제품에서 측정되는 심전도를 생산성 있게 그리고 효과적으로 정확하게 분석할 수 있는 인공지능 솔루션이 있습니다. 손목시계형 제품은 두근거리는 증상이 느껴지셨을 때마다 손목에 차시면서 반대쪽 손을 시계에 이제 파지를 해서 측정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. 패치형 제품은 가슴에 부착해서 연속적으로 측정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. 패치형 제품은 짧게는 7일, 많게는 14일까지 측정할 수 있는 게 특징점이고요. 어떠한 행위를 하지 않고도 계속해서 연속해서 측정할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. 그리고 이제 저희 인공지능 솔루션은 이제 측정된 신호들을 조금 더 정확하게 그리고 편하게 의사분들이 보실 수 있게 만들어 줄 수 있도록 이제 기획되어져 있습니다. 네, 저희가 목표하고 있는 2021년의 가장 큰 화두는 이제 매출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. 현재까지는 연구 개발 그리고 인증, 임상시험에 주력을 했다면 2021년에는 실제 병원 환자들한테 제품을 보급함으로써 매출을 일으켜내는 것이 가장 큰 목표이고요. 2021년에 의미 있는 매출을 만들어내어서 2022년에는 코스닥에 상장하는 것을 목표하고 있습니다. 이미 여기까지 저희가 오는데도 너무 큰 도움을 주셨고요. 저희가 이제 인증이라든지 투자라든지 저희가 목말라하고 저희가 꼭 필요한 목표가 있었을 때 보건산업진흥원에서 이제 적재적소에 필요한 사람들, 필요한 재원들, 필요한 프로그램들을 소개해 주심으로써 저희가 위기 때마다 그것들을 극복할 수 있는 큰 계기가 되었었고요.
앞으로도 이제 마찬가지겠지만 저희가 지금 보건산업진흥원으로부터 이제 지원받고 있는 상장 지원 프로그램을 현재까지도 수행하고 있지만 이런 것들을 잘 수행해서 2022년에 목표하고 있는 코스닥 상장까지 저희가 마무리 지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.